아, 음, 어, 좀비, 음, 좀비, 조, 조, 좀비!
아! 아, 뭐야?
아, 어, 형, 어, 어, 미안.
아, 아,
어, 내가 깨, 내가 깨, 내가 깨웠어?
아, 램램아. 왜 또 너가 좋아하는 좀비 꿈꾼 거야?
어, 아, 나 꿈에 또 좀비 나왔어. 벌써 삼백 일 연속이야.
아, 너도 참 좀비 진짜 좋아한다.
아, 좀비 너무 좋아. 오늘도 꿈에 나와줘서 고마워, 좀비. 아, 근데 맨날 꿈에서만 보고. 아, 나도 실제로 좀비 좀 보고 싶다. 아,
안 돼. 그러다가 너 물리면 어떡하려고.
어?
너, 너 그러다 물리면 어떡하려고.
에이, 형. 형이 옆에 있으면 되지. 아, 잠깐만. 말 나온 김에, 잠깐만. 형, 우리 좀비 보러 갈래? 생각해보니까 형이 진짜 옆에 있어주면 되네?
그래도 좀 위험하지 않을까?
아, 형 강하잖아. 형.
아, 도, 아, 동생의 이 필살 애교.
뿡이 형.
이런 내 마음이 사그라든다. 그럼 램램아,
응, 응.
진짜 좀비 가까이도 가지 말고 멀, 어, 그래.
어. 가까이 가지 말고 보기만 할게.
멀리서 보기만 하자.
어, 그래, 가자!
오케이. 그러면 무기를 좀 챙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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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나도 챙겨야겠다.
응, 위험하니까.
어, 그래, 그래. 하, 어디로, 어디로 가면 돼, 근데 좀비는?
어, 내가 봤을 때 동굴에 있지 않을까, 좀비는?
잠깐만, 이거. 형, 우리 소풍이잖아. 소풍이니까 빨리 먹을 것도 챙겨야지.
뭘까?
어,
뭘 게 뭐가 있을까?
먹어. 아! 형, 형, 형만 먹으면 어떡해!
아, 일단 먼저 가자, 빨리 동굴로.
어, 아, 그래, 그래.
빨리 해가 저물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어, 그래?
어, 동굴이 한 이, 이, 이쯤 있, 있을 것 같은데?
와, 여, 와, 언제, 언제 이거 이정표가 생겼냐?
응?
어.
아, 졸라가 우리 우리 어 촌장님 사는 뚜띠 마을이잖아.
아, 그렇구나.
응. 동굴 아마 이쪽에 아마 있을 거야.
어, 그래?
응. 아, 아,
어, 어, 어. 아, 잠깐만, 형 강한 거 맞, 아니, 형 그냥 다음에 보러, 나 꿈에서 볼게, 그냥.
아, 아니야, 나 이거 등간지러서 약간 긁, 긁은 거야. 어. 자, 어, 아, 시원해.
아, 그런 거지?
아, 시원해.
아, 역시!
아, 아,
와! 와, 선인장 가시다 그냥 등을 대는 우리 형.
아, 나,
아, 우리 형.
아, 예. 그래. 자, 동생 가자.
아, 그, 와, 여기, 여기로 가면 좀비 있는 거야?
가자. 조심해야 돼, 이제. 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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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내려가, 형.
가자.
응. 어, 멋있어. 역시, 역시 우리 형이야. 날 지켜주겠지? 형, 내가 말 위험하면 지켜줄 거지?
당연하지. 넌 내 하나뿐인 동생인걸.
음, 야, 역시.
어.
좋아. 동굴이 꽤 깊네. 나오는 게 잘 외워야, 된, 외워야 된다.
아, 여기 사다리가 있어.
어. 어, 진짜?
어.
가볼까?
어, 가보자. 가보자, 빨리 형. 가자, 가자.
좋아. 사이에 타서 올라가자.
헤. 어, 나부터 올라가야지.
아이, 천천히, 천천히 가.
여기, 좀비야.
어, 좀비 조금 들리는데?
아! 어, 좀비다!
어, 좀비! 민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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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좀비야, 안녕! 아!
민규야! 민규야!
아!
민규야!
아!
민규야!
아! 아유, 나 여기 물린 것 같아.
민규야! 어디, 어디 물렸어?
몸이, 나 여기, 여기, 목 쪽에 물린 것 같아.
어, 민규야! 안 되겠다. 일단 빨리 집에 데려가야겠어.
아,
이게,
아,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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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몸이 아파.
천천히. 민규야. 하, 많이 아파?
몸이 이상해. 죽을 것 같아.
큰일이네. 아, 큰일이네.
아, 그래도 좀비 봐서 너무 좋아.
아,
아, 좀비. 실제로 보니까.
좀비 복귀 모르는 바보.
형, 좀비한테 뭐라 하지 마. 좀비도 나 좋아서 물은 거겠지.
민규 안 되겠다.
형은 안 물었잖아.
이씨, 바보야. 좀비는 그냥 앞에 보는 사람 있으면 문다고.
아니야.
안 되겠다.
좀비가 분명 내가 반가워서 그랬던 걸 거야.
너가 너무 아파하니까 형이 저기 뚜띠마을 가갖고 약 좀 구해올게.
어, 어. 야, 야?
어.
어, 나 그럼 날 수 있는 거야?
그럼 다시 나와서 우리 어?
나,
같이 놀러가고 그래야지.
나 얼마 안 남은 거 같은데. 옆에 같이, 같이 있어주면 안 돼?
아, 무슨 소리야. 정신 차리고. 아니야, 형이 얼른 갔다 올게.
안 돼, 형. 가지 마.
알겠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지 마.
갔다 올 테니까 조금만 참고 있어, 동생.
안 돼. 가지 말라고. 안 돼! 형, 아, 저 진짜 몸이, 아, 저 눈이, 눈이 점점 감기는 것 같지? 아, 저 눈이 감기, 눈이 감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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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 자, 깼나? 어, 나 왜 이렇게 몸이 개운하지? 아까 엄청 아팠는데? 어, 어, 개운해. 어, 형한테 괜찮다고 이제 말하러 가야겠다. 아, 형, 우리 형 힘들겠다. 아, 아, 우리 형 힘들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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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내 몸에 불타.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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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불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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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뭐야? 어, 잠깐만. 내 모습 왜 이러지? 뭐야? 나 좀비 된 거야?
이야! 어, 나 좀비다! 어, 잠깐만. 아, 그래서 해가 떠있을 때 나갔을 때 아팠던 거고 불에 탔던 거구나. 아, 잠깐만. 그래. 자, 그러면은 내가 밤에, 밤이 되면 활동해야겠네. 그래, 일단은 여기 동굴에 있다가 밤이 되면 활동해야겠다. 어, 나 진짜 좀비 된 거야? 아, 이럴 거면 진작 물릴걸. 아, 씨, 너무 좋잖아. 아, 행복해. 아, 아, 근데 형이 좀 걱정되는데. 아이, 괜찮아. 나중에 형한테 말하면 되지. 일단은 근데 잠깐만. 어, 좀비 돼서 그런가? 어, 왜 이렇게 갑자기 주민이 땡기지? 어, 뭐야 이거? 마을을 가고 싶잖아. 어, 이거 본능인가? 어이씨. 그래, 일단은 밤이 되기만을 기다리자고. 좀만 더 기다리자고. 아, 마을, 그래. 옆에 마을이 있으니까 거기 가가지고 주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주민이 땡겨. 음, 아씨. 아, 주민. 주민 먹고 싶다. 어, 이러면 안 돼. 램램아, 이러면 안 돼. 아이씨. 나 이제 좀비잖아. 본능이라고 어쩔 수 없다고, 이건. 그래. 본능이야, 어쩔 수 없어. 네. 본능이니까 뭐 괜찮겠지. 어? 잠깐만. 밤이 된 건가? 밤이 된 것 같기도 하고. 헉, 밤이 됐잖아. 어! 이거 우리 동족의 목. 에이씨, 일단은 그래. 저기 마을로 가자. 마을로 가가지고 주민들을 괴롭히겠어. 나는 좀비니까. 히히, 저기 있네, 마을. 우리 주민분들 기다리세요. 좀비가 가요. 흐흐, 어디 있을까, 좀비들. 아이고, 여기 안 계시나? 똑똑. 안 계시네. 아, 이거 다 감염시켜야 되는데 말이야. 똑똑. 아이고, 여기도 안 계시네. 음, 똑똑. 똑똑, 문 부시고 들어갑니다요. 부셨다요. 우리 좀비분들 여기 계시네요. 오, 와줘, 와줘. 와줘. 음, 여기도 부셔버려야지. 다 감염시켜야지. 에, 에, 이거 좀만 하다가 집에 가서 형한테 보여줘야, 보여줘야겠다. 음, 음. 아, 우리 집에 형이 나 없어진 거 보면 깜짝 놀라겠지? 괜찮아. 형한테 내가 형, 내가 램램이라고 하면은 형도 이해할 거야. 음, 또 주민분들 어디 계시나요? 여기 뭐 또 있네, 문이. 음, 부셔버려야지.
히히, 대헷. 안녕하세요. 음, 신난당. 신난당, 신난당. 자, 이번엔 또 어디? 여기 남았나? 오케이, 좀비. 자, 문을 부시자고. 좋아, 좋아. 계세요? 안 계시네. 계, 계세요? 오이자! 아, 안 계시네. 아이, 아이, 다 했다. 집이나 가야겠다. 형한테 내 모습 보여줘야지. 형이 보면은 깜짝 놀라겠지? 히히. 아, 근데 형은, 형, 잠 집에 있으려나? 아직도 나, 어, 저기 있다, 형. 형이다! 아이, 우리 반가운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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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좀비, 내 동생을 죽인,
뭐, 뭐야? 뭐야? 형, 나야, 나, 램램이!
내 동생을 죽인,
안녕, 형! 아! 아, 뭐야, 형, 왜 그래?
동생을 죽인 나쁜 놈!
형, 내 목소리 안 들려? 형! 어!
내 동생을 죽인 나쁜 놈!
형! 아!
동생아, 내가 너의 복수를 했어.
형! 나 안 돼! <laughs> 너무해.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